이젠 김건희 여사에서 김건희 코치님으로 호칭을 바꿔야 할 듯합니다. 지난 대선 기간 김건희 여사의 공개 연애 편지를 기억하실 겁니다. 악어의 콧물을 흘리는 진심 없는 사과쇼였음을 확인하는 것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첫 공식 행보를 단독으로 진행하고 외교 석상에서 대통령에게 지시하거나 본인의 자리를 착각하는 등 아내의 역할이라기보단 대통령의 코치 역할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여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여성 국회의원들을 모두 만나며 국민은 어려운데 여당 의원들과 민생 얘기를 하셔야지 대통령과의 연애 자랑이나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고발 대리인을 자처하며 신성 불가침의 김건희 영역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사를 대신한 고발을 왜 대통령실이 나서서 합니까? 시급한 민생 대책은 안 세우고 충성 경쟁에 참 한심합니다. 그런데 김건희 코치님, 윤심 감별은 하셨습니까? 윤심 에이스는 누구입니까? 어제는 김건희 여사가 캄보디아 환아를 대통령실로 초청했습니다. 건강이 회복된 것은 참 다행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더 씌우려고 해도 가난과 빈곤을 홍보수단으로 활용한 빈곤 포르노를 찍었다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위드헤브론 측은 환아에 대한 치료 계획에 대해 이미 밝혔습니다. 운영하는 공식 블로그에서도 김건희 여사 방문 전 이미 작년 5월에 환아를 위한 한국 의료진의 방문 계획, 비행기 탑승 가능한 아동의 한국 수술 예정 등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산병원과 헤브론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무료 수술도 해왔답니다. 이미 준비되어 오고 협력 시스템이 있는데 김건희 여사가 방문하자 일사천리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대통령실의 노력이 눈물겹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님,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초청 안 하십니까? 무책임 에이스 이상민 장관 해임은 안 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금융위 업무보고에서 주가 조작 등 불공정 거래 근절에 최선을 다해달라 당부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 땅속을 기어다니는 개미도 웃을 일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연루 정황을 공개한 검사를 유학 보내고 담당 검사를 지방으로 발령을 내면서까지 수사를 덮고 있는데 한동훈 장관은 주가 조작 범죄를 감추기 위해 공소시효를 넘기기 위해 직권을 남용한 공범이 되시려는 겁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연루될 피의자 모두 명백한 혐의로 처벌되더라도 김건희 여사만 무혐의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조용한 외조가 실로 눈물겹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님, 사건 번호 133호는 언제 공개하시겠습니까? 충성 에이스 검찰에 출석할 생각은 없으십니까? 이상입니다.